예수님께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셨는데 군중 가운데 몇 사람은 저자는 마귀 우두머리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를 쫓아낸다 하고 말하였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느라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표징을 그분께 요구하기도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느 나라든지 서로 갈라서면 망하고 집들도 무너진다. 사탄도 서로 갈라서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버티어내겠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내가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고 말한다. 내가 만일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는 말이냐? 그러니 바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힘센 자가 완전히 무장하고 자기 저택을 지키면 그의 재산은 안전하다. 그러나 더 힘센 자가 덤벼들어 그를 이기면 그 자는 그가 의지하던 무장을 빼앗고 저희끼리 전리품을 나눈다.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더러운 영이 사람에게서 나가면 쉴 데를 찾아 물 없는 곳을 돌아다니지만 찾지 못한다. 그때에 그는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야지 하고 말한다. 그러고는 가서 그 집이 말끔히 치워지고 정돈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된다. 그러면 다시 나와 자기보다 더 악한 영 일곱을 데리고 그 집에 들어가 자리를 잡는다. 그리하여 그 사람의 끝이 처음보다 더 나빠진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참 예수님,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성당에 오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어디예요? 각자 다르죠, 그죠? 어디가 눈에 띄어요? 네, 각자 다르죠. 한번 자기가 성당에 오자마자 눈에 띄는 것이 어딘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이웃집을 방문했을 때 그 이웃집 어디에 이렇게 관심이 많습니까? 눈에 띄는 데가 어디예요? 그런 거 좀 자신을 들여다보지 않았어요? 네, 안 하셨다면 이제 혹시 기회가 되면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구나를 자세히 체크해 봐야 됩니다. 내가 어느 집을 가든 또 누구 어디를 방문하든 내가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이 자기 마음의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분은 그래요. 어느 집에 가면 꼭 어디를 들여다보냐면 쓰레기통만 봐요. 쓰레기통만 보고 이게 더럽네, 차네, 왜 그러네. 소설도 엄청 많이 쓰죠. 믿는 이들은 어느 곳을 가든지 쓰레기통을 뒤지면 안 됩니다. 그렇게 쓰레기는 잘 보이는데 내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그죠? 오늘 복음이 막 그런 내용이에요. 오늘 베엘제불이다, 마귀다 하지만 사실 우리가 어느 곳을 가든지 없는 말 만들어내고 또 내가 보는 눈이 불안하니까 나쁜 쓰레기만 보는 거예요. 복음에 보면은 마귀 얘기를 많이, 마귀가 다른 게 아니라 오늘날에는 2000년 전만 해도 의학이 그렇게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게 그냥 마귀 들렸다고 하는 겁니다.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세례식 때에도 구마기도가 있어요. 늘 말씀드리지만 마귀는요, 그렇게 뿔 달리고 쓰레기로 오지 않아요. 선한 뜻으로 내가 믿는 인데 저 사람은 틀렸네 하는 그런 틀렸다고 하는 자기 불안에서 오는 거예요. 이건 2000년에 수많은 그리스도교 영성에서 보편적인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예수님도 군중들 가운데 몇 사람이라고 그래요. 다는 아닙니다. 몇 사람이 예수님은 마귀의 힘을 빌려 마귀를 쫓아낸다 하고 가짜뉴스, 거짓뉴스, 자기가 어느 곳을 가든지 쓰레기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쓰레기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는 또 어떤 사람들은 증거를 대라 그래. 당신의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의 증거를 대라 그래. 어쩌면 오늘날도 우리는 신앙의 모습보다는 무슨 법조인들의 모임 같아요. 모든 분야가 그래요. 그 속에 있는 정신을 바라보기보다는 맞냐 틀리냐 옳으냐 그르냐. 주님이 그러셨죠? 의사는 다시 말하면 환자에게 의사가 필요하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외적인 것은 좀 진행이 덜 된다 하고, 외적인 그런 거는 병원에 가서 많이 고치는데 정신과 마음은 어디서 고칩니까? 그래서 그걸 통칭해서 마귀 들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사탄이 서로 갈라져서 싸우면 사탄도 어떻게 그 나라가 버티겠느냐? 술 취한 사람이 술 취한 사람을 구할 수 있나요? 우리가 부정적으로 보는데 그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그 부정적인 사람을 고칠 수 있나요? 가득 불안한 사람이 또 불안한 사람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나요? 오늘 정말 주님께서는 아주 있는 그대로 군중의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다. 그게 바로 성찰이라고 하는 건데, 성찰은 다른 사람의 잘하고 잘못을 보는 게 아니라 뭐 쓰레기가 있을 수 있겠죠. 뭐 현실이니까. 쓰레기가 있을 수 있고 또 상대방이 잘못할 수 분명히 있어요. 근데 성찰은 뭐냐면 누가 봐도 잘못한 사람이 잘못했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잘못한 사람을 보고 반응하는 나를 보는 게 성찰이에요. 하느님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느님에 대해서 믿고 응답하지만 하느님에 대한 부르심에 반응하는 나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 누구를 바라보는 게 아니다. 그것이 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신다. 다시 말하면 마귀 들렸다거나 악령의 현상들은 어떤 이유로든지 분열시키는 부분이 있어요. 어느 누구도 우리 사회에서 종교인들이나 뭐 지도자나 분열시킨다는 생각을 전혀 안 하죠. 당연하죠. 나는 분열이 아니다. 옳은 소리 한다고 하지만 그 안에 분열의 싹이 분명히 있다는 것은 확실하다. 그렇기 때문에 분열하게 하는 사람은 바로 그것이 마귀의 영향이다. 왜 마귀는 늘 분열시키려니. 근데 우리는 성령께 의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뭐든지 일치시키려고 하는 건 내가 일치하고, 정말 쓰레기가 보인다면 내가 치우든지, 아니면 쓰레기 보인다면 정말 그걸 쓰레기 안 생기게 기도하든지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세상은요, 상대방을 바꾸게 할 우리가 권리가 없어요. 그게 요즘에 얘기하는 핵개인 시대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핵개인. 여러분들 옛날에는 핵가족은 들어보셨죠? 핵가족, 그죠? 요즘에는 핵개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핵가족이 어떤 거였었어요? 가족은 가족인데 대가족이 아니라 아주 작은 가족. 부모하고 뭐 아들 하나, 아니면 한부모 가정, 또 이렇게 핵개인, 핵가족을, 요즘에는 핵개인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핵개인이 뭐냐면 바로 각자 각자가 자기 주체성과 자기 결정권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얘기하는데, 이것은 미래에 대한 얘기하는 지금 그렇게 온 인류가, 특히 한국이 살아가고 있어요. 핵개인 시대예요. 부모님한테 안 물어봅니다. 부모님들은 걱정해서 하는 소리지만 부모님 안 물어보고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주체성으로 행동하게 되어 있어요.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OECD 국가에서 근무를 하는데 평균이 한 사람이 직장에서 근무하는 평균 그 연수가 9.5년이에요. 9.5년이 OECD 전체 국가에서 한 직장 가면 그렇게 돼요. 근데 지금 일본은 11.3년이고 일본이 굉장히 오래 있는 거예요. 한국은 5.6년이에요. 5년마다 바꿔. 그리고 미국은 4.1년이에요. 4년 없이 바꿔. 저도 호주에 가보니까 자주 바꿔요, 직장을. 옛날에는 직장 면접할 때 뭐든지 시키면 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자면 지금은 그렇게 하면 떨어지거든요. 난 이건 잘합니다. 자기 주체성, 자기 결정, 이런 시대는 이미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런 핵개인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 20대, 30대만 해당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데이터를 해보니까 일본 사람들은 자기 주체성과 결정권으로 100세까지 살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22%예요. 22%가 나 100세까지 살 거야. 있네. 한국은 100세까지 살 거야 하는 게 몇 프로 될까요? 여기서 한번 해볼까? 여러분. 한국 사람들은요, 나 100세까지 살 거야. 100세 시대야. 55%예요. 이 중에 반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정말이에요. 이건 빅데이터로 이미 나온 얘기입니다. 여러분 개인의 얘기가 아니라 전체에서 빅데이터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분명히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60을 드셔서 70을 드셔서도 30년을 더 사는 거야. 80을 드셔도 20년을 더 살아. 이거는 평균이니까 더 살을 수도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되니까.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핵개인의 가치에 우리가 받아들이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핵개인 핵심 뭐라고 그랬죠? 남의 눈치 보지 마세요. 남의 잘한 거 잘못한 거 관심 두지 마세요. 내가 잘하면 돼.
남은 바꿀 수 없지만 나는 내가 스스로 바꿀 수 있고, 왜? 핵개인 시대이기 때문에. 핵개인의 핵심은 요즘에는요, 좋은 얘기 해가지고 움직이진 않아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지시하거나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말하지 않잖아요. 복음만 얘기하잖아요. 왜? 여러분들은 다 그거를 알아들으시고 할 사람은 하고 또 초대할 사람은 초대하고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핵개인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자기 주체성과 자기 결정권이란. 거기에 우리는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주체적으로 하는 그 토대가 있어요. 기준이 뭐냐? 복음이에요. 복음이 너무 어렵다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을 만나서 예수님과 만나면서 내가 그렇게 주체적으로 자기 결정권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누가 이러니까 이렇게 해야 한다 저렇게 휘둘리지 마세요. 분명히 우리는 이 핵개인의 시대 때 100세 시대 살 수 있다고 하는 55%가 그렇게 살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 각자가 지금도 늦지 않았고요. 그거는 늦고 빠른 문제가 아니라 지금은 내가 그렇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과거에 이렇게 살았던 거, 나 60년 살았어 이러니까 안 돼, 그런 건 지금부터 40년 살 수 있어. 그렇게 70이면 지금부터 30년을 살 수 있어. 그렇게 살아야 핵개인의 시대에 하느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 우리는 너무 생각 때문에 많은 과거에 매여 있고 미래에 불안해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내가 복음 말씀을 토대로 해서 갈 거냐. 그것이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오늘 주님께서 더러운 영이 사람에게서 나가면 그 쉴 데를 찾아 또 물새하고 또 딴 사람한테 가가지고 또 영향을 주는 거예요. 결국에는 더 많이 일곱 나쁜 영을 데려와 또 지배한다는 거죠. 그러니 내가 바로 서야 된다는 거죠. 어떤 분하고 대화를 하는데 그분이 이제 의료계에 이제 종사하시는 분인데 그런 분들의 질문이 아주 신선해요. 신부님, 예. 의료인들은요, 특히 의사는 큐어를 담당하잖아요. 큐어, 키워드가 큐어, 큐어가 이제 치료를 얘기해요. 큐어가 치료잖아요. 힐링, 그죠? 의사는 큐어와 힐링, 그러니까 치료가 중심이고, 간호사는 케어, 간호, 돌봄이잖아요. 돌봄. 돌봄이 중요한 가치인데, 그럼 신부님은 뭐예요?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제는 뭡니까? 어떤 걸까요?
숙제. 너무 어려운 숙제를 내셨나? 응? 사제는 뭐죠? 여러분 나한테 뭐라고 불러요? 신부님이 뜻이 뭐예요? 신부라는 뜻 하면 와닿아요? 뭐가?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저도 확인하고 싶은데. 스님을 얘기할 때 스님은요, 스자가 스승 스자예요. 스님은 선생님이에요. 목사님은 말 그대로 목자, 양들의 목자예요. 근데 사제는 뭐냐? 뭘까요? 영어로 해야 알아들을 수 있는. 그렇지. 영어로 하면 뭐라 그래? 영어로 뭐라 그래? 아버지라잖아요. 그 딱 한 가지입니다. 아버지예요. 맨날 주님에게도 아버지 나오고. 신부, 신자는 영적이라는 뜻이잖아요. 부는 아버지라. 영적인 아버지예요. 사목은요, 영적인 아버지의 하나님 뜻을 이루는, 일하는 것도 아니고요. 무슨 뭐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또 말씀드린 목자의 그것도 아니고, 카톨릭은 그래. 신부는 파더야, 파더. 근데 이 재판은 공의 이후에 우리 모든 교우들도 보편적 사제직을 얘기하잖아요. 여러분도 각자가 아버지 역할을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핵심이다. 큐어가 의사고 케어가 간호사라면 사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버지. 각자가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핵개인 시대 때에 자기 결정권과 자기 주체성을 복음을 토대로 한다면 어떤 마귀나 어떤 쓰레기를 봐도 이 지상에서는 기후 위기가 오지 않고 우리 사회가 더 하느님 나라가 더 될 거라는 말씀을 오늘 주님께서 해주시고 계십니다.